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봅니다. 한미반도체가 오늘 이 점 구 퍼센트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반도체 종목군이 조금 안 좋았어요. 그리고 코스닥도 좋아질 만한 내용이 없죠. 자, 이게 왜 그러냐면요. 어, 일단 에이치엘비가 터졌, 터졌습니다. 완전히 터졌어요. 어, 일단 하한가를 가버렸습니다. 어, 내용은 뭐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어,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에프디에이 승인에 실패했다는 그 내용이 있고요. 뭐 다시 한 육 개월 정도 기간을 두고, 어, 재심사를 받는다고 하는데, 뭐 기본적으로 뭐 에프디에이 관련돼서는 워낙에 좀 빡세게 좀 진행이 되기 때문에 뭐 그런 부작용이 나왔다고 보면 됩니다. 뭐 이 내용 관련해서는, 어, 제가 에이치엘비 영상으로 남길 거고요. 반도체 관련해서는 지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이 두 가지 내용을 함께 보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 이렇게 볼 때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에서 약간 뒤처졌고요. 그리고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을 이끌어가고 있죠. 여기서 주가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비엠을 앞서갔기 때문에 가격대도 높게 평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요, 에이치비엠에서 뒤처졌기 때문에 평가치 자체가 낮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걸 뒤집어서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자, 삼성전자가 여기서 폭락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는가? 그리고 하이닉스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폭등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는가? 왜 이걸 가지고 한미반도체와 연관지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냐면, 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미반도체는 반도체를 만드는 기업이 아닙니다. 그쵸? 이름은 한미반도체인데 반도체 장비를 하이닉스 쪽으로 주력 납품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면 이 납품 장비가 티씨 본딩 장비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고, 이 장비가 납품이 돼서 에이치비엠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내용이 있죠. 하이닉스가 잘 나가는 상황이 아니었을 때 한미반도체가 잘 나갈 수 있을까? 아니라는 겁니다. 반대로 하이닉스가 잘 나갔을 때 삼성전자가 완전히 퍼질 수 있었을까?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상대적으로 기대감이 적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올라갈 수는 있어도 내려갔을 경우에는 하이닉스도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반도체에 대한 전체적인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그렇죠. 그럴 때는 한미반도체도 나쁜 상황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내용은 한 가지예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조정이 들어올 때 추세를 이탈할 수 있겠는가 없겠는가. 자, 여기서 봤을 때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지금 가격 부담이 없습니다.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가격 부담은 있는 대신에, 그쵸? 가격 부담은 있지만 기대감도 그만큼 있죠. 그쵸? 이 두 가지가 뭔가 되게 overshooting이 나오거나 그런 상황이 나오기 전까지는 한미반도체의 시세는 유지가 됩니다. 한미반도체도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물론 이 기대감은 에이치비엠 관련된 기대감인데 이걸로 인해서 이 기대감이 작용해서 지금까지 올라온 건데, 이 기대감이 만약에 없어진다고 생각해봐요. 그게 하이닉스가 내리는 구간이에요. 즉 추세를 이탈하는 구간인데 이런 상황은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그쵸? 그리고 오월 이십일 이후에, 그쵸? 다음 주가 되면 엔비디아의 실적이 나옵니다.
그리고 실적 바로 직전까지 한미반도체는 하락분에 대한 내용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한 가지 내용이다. 그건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 그쵸? 엔비디아의 실적은 굉장히 잘 나올 겁니다. 근데 이 나오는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느냐? 잘 나오겠지만 한미반도체의 주가가 부담이 있느냐 없느냐. 제 기준상에는 부담이 있답니다. 부담이 있지만 주가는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 자, 그러면 언제까지 올라가는지 그 내용이 중요하겠죠. 실적이 확실하게 전환될 때까지. 어디서? 하이닉스에서. 하이닉스에서 내려주는 돈으로 한미반도체가 먹고 삽니다. 그러면 하이닉스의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 좋아지는 부분이 이번 일 분기부터 나왔어요. 그러면 이게 연결돼서 한미반도체의 실적이 좋아지는 상황이 나올 텐데 한미반도체의 지금 실적은 이제 이백팔십칠억입니다. 자, 매출이 칠백칠십삼억에 이익이 이백팔십칠억이에요. 그러면 이익률 자체가 굉장히 높아진 걸 볼 수 있죠. 기본적으로 이십 퍼센트대, 뭐 경기가 좋았을 땐 삼십 퍼센트대까지 갔는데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이익률을 달성을 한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했을 때, 그쵸? 이익률이 늘어난다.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에이치비엠 장비를 추가적으로 늘려야 되는 상황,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도 같이 늘어날 수 있는 거죠. 이게 하이닉스 실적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하이닉스 실적을 지속적으로 체크하고 꺾이는 상황이 나오기 전까지는 한미반도체의 주가는 꾸준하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있습니다. 물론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우리가 중간에 있어야 되는 조정이나 그런 부분은 당연히 감당을 해야겠지만 그 구간에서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은 제가 모든 분들이 다 파악할 수 있게 여기 한미반도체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내용 준비를 해놨고요. 단기 같은 경우에는 이 주의 기간을 의미를 합니다. 무조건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켜야 돼요. 이 안에 수익 전환이 안 되고 완만한 손실 정도, 예를 들어서 뭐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의 손실 구간에 있더라도 내가 팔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쵸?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겠고요. 무엇보다 반도체 종목군들의 변동성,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엔비디아의 실적, 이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한미, 자 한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주식시장의 특성인데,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가격이 먼저 반영해서 올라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라가는 종목군들을 매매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한미반도체를 보면 지금 뭐예요? 신고가 종목, 즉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다. 올라가지 않는 종목을 우리가 고르잖아요. 그러면 어, 쓸데없이 보유기간이 길어지고요. 쓸데없이 보유기간이 길어지면 매매 자체가 굉장히 루즈해지고 어려워집니다. 이런 상황이 몇 번 반복되잖아요. 그러면 손실만 계속해서 누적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상황을 추적 관찰을 해야 됩니다. 한미반도체 관련돼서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들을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그리고 미증시에서 엔비디아나 그런 쪽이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 반도체 관련주들을 지속적으로 영상을 만들고 제가 매매를 해가는 이유는 강한 쪽에서 강한 시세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실제 제가 매매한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면, 자, 내용 보세요. 짬테크놀로지, 이것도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삼월 달에 제가 정확하게 신고가 구간에 공략을 해서 삼 거래일 동안 칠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고요. 자, 사월 달, 사월 달 같은 경우에도 자, 디아이 같은 거 보면 삼월 달, 사월 달 해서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고요. 반도체 종목군들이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는 이유가 수요가 폭발하기 때문인데, 반도체 수요가 폭발하니까 전기를 많이 사용하게 됐고, 그러면서 최근에 뭐가 됐죠? 전기 부족 사태가 나왔고요. 전기 부족 사태에 맞물려서 변압기와 전기 그리고 구리 쪽이 굉장히 큰 폭으로 강세를 보이는 상황이 있었는데, 이것조차도 예를 들어서 일진전기나 그런 겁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일진전기도 보세요. 그쵸? 계속해서 강한 구간에 제가 오월 달까지도 매매를 한 내용이 있고요. 뭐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이렇게 적게 수익이 나는 경우도 있지만 십삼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던 재룡산업 같은 경우에도요. 모두 제가 공략한 종목이고, 재룡산업, 자, 재룡산업도 공략한 종목이고요. 딱 이 거래일 만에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서 나왔습니다. 근데 그 모든 상황은 무조건 신고가 구간부터 있었다는 거고, 이 신고가 종목에 대한 이해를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모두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일단 소통방에서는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저께 같은 경우에 뭐 성호전자, 켐트로닉스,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 이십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메탈도 마찬가지고 이수페타시스도 어저께 십팔 퍼센트 급등을 했죠. 근데 이 모든 구간에 있는 것들이 이수페타시스. 자, 내용 보시면 강한 구간에서, 그쵸, 수익이 발생했다는 거고, 어저께 어, 매수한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오늘 팔 퍼센트 수익 실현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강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봐야 되는 건 철저하게 가격을 봐야 되고요. 이런 매매가 반복적으로 나왔을 때, 그쵸, 재룡 전기, 그쵸? 자, 재룡전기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했고요. 그리고 뭐 일진전기, 그리고 여기 보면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있고요. 그리고 뭐 대한전선, 그쵸? 여기 뭐 한 이 주가 채 되지 않는 구간 동안 이십오 퍼센트씩 이런 수익이 발생하는데 모두 다 신고가 구간에서 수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격을 잡는 신고가 구간에 내가 어떻게 가격을 잡아야 되는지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하고 있으니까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 두 개는 꼭 눌러주시면 제가 무료 입장 시켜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주가가 올라갔는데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다. 근데 그 중에 한미반도체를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한미반도체의 미래 가치는 에이치비엠 장비를 추가적으로 납품하고 있는 것에 대한 내용이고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이해했을 때 우리는 신고가 구간부터 매매를 할 수 있는데, 신고가 구간에 대한 이해가 됐을 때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고 지금도 여기, 그쵸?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그쵸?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것처럼 강한 종목군들을 지속적으로 공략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내가 어떤 종목을 공략하고 그리고 어떻게 분류를 해야 되고 앞으로 어떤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요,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